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삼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구백십이 쪽에 있는 잠언 삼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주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로 교회로 예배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저희들이 지난 한 주일간 지었던 모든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다 내려놓고 오직 저희들의 온 영과 진리를 다하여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는 은혜의 시간으로 이 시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복의 정의 부제로서 복의 여섯 가지 비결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복의 정의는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자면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조금 더 풀어서 얘기한다고 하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우리가 믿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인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것을 여섯 가지 비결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여섯 가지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그런 말씀들인데요. 오늘 한 절 한 절 읽어가면서 이 말씀이 뜻하는 의미를 분명하게 발견하는 그런 귀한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일, 이 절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네, 그 복의 첫 번째 비결, 그것은 바로 법과 명령으로 표현되어져 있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당연히 말씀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볼 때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를 하고 계시는 것이죠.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보여지는 것은 말씀이 태초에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십사 절 말씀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에게 오셨다라고 말씀을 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라는 것이죠. 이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이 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에 우리가 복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해, 어, 주의해서 봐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법과 명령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굉장히 강제성을 띠는 것 같은, 뭘 강요하는 듯한 그런 어떤 어감적으로 그런 느낌을 받으실 텐데요. 그렇다면 뭔가 이렇게 강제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좋지 않은 의미가 있어야 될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고 지켰을 때 이 절 말씀을 보니까 그것이 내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잊어버리지 않고 지켰을 때 우리는 장수와 평강이 보장이 된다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장수는 당연히 건강을 전제로 한 장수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오래 살기는 오래 사는데 건강하지 않게 골골하면서 오래 산다. 이것은 복이 아니라 화, 화가 되는 것이죠. 이제 백 세 시대라고 일컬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건강하지 못하게 백 세까지 어, 좀 속된 표현으로 꾸역꾸역 살아간다라고 하면 그것이 얼마나 불행이겠는가라는 것이죠. 당연히 장수라고 하는 것은 건강을 전제로 한 장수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상황적인 평강뿐만 아니라 내 마음으로의 평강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행복을 바탕으로 한 평강이다. 그러니까 장수라고 하는 것은 생명에 직결되어지는 그런 문제가 되어지는 것이고요. 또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안식과 직결되어지는 문제다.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를 하실 때 육 일 동안 세상을 지으셨고 칠 일째에 안식하셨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는 자마다 칠 일째에 안식할 수 있게 되어진 것인데요. 바로 그러한 안식, 그것이 바로 샬롬의 진정한 정의가 되겠는데요. 그러한 진정한 안식을 우리가 갖게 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고 지켰을 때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고요. 그것은 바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우리가 믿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살았을 때 그것이 가능한 것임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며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인자는 헤세드라고 해서 이거를 사랑이다 이렇게 딱 한마디로 참 정의하기는 어렵지만 일단 우리가 쉽게 정의를 하기 위해서는 영원한 사랑 정도로 정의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리는 하나님의 공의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자와 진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의미하는 것이다. 그래서 결국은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인데, 이것이 그래서 세 가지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떠나지 말게 해야 되고, 우리의 목에 매어야 되고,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야 한다는 것이죠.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인자와 진리가 항상 나와 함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죠. 그랬을 때 어, 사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 우리가 은총을 받아 누리게 되는 것이고요. 사람 앞에서도 우리가 귀중히 여김, 인정을 받게 된다. 존귀 여김을 받게 된다는 하는 것은 인정을 받게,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맞구나라고 하는 그런 인정을 받게 되는 그런 놀라운 복이 우리에게 허락되어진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자, 오 절과 육 절인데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분명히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세 번째, 어, 우리가 복받는 비결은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이죠. 온전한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를 지도하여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것을 신뢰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도 분명히 이야기하지만은 어, 어떠한 때에 해야 되느냐, 범사에 내가 아닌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하는 것임을 분명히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범사라고 하는 것은 모든 일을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별적으로 어떠한 것은 내 힘으로 하기 어려운 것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내 힘으로 그냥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믿음, 미, 믿음을 가진 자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믿음을 가진 자는 범사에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길을 지도하여 주신다. 그를 인도하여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것을 분명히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칠 절과 팔 절을 읽겠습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였을 때 악은 떠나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그 바탕에는 겸손이 당연히 깔려있는 것입니다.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스스로는 아무것도 아닌 자라는 것이죠. 그랬을 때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것만이 남게 되어졌을 때 악에서 떠날 수 있게 되는 것, 그것은 바로 겸손의 그런 신앙의 모습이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골수를 윤택하게 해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 자체가 벌써 지혜이고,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지혜로운 삶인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골수를 윤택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은 우리를 지혜로운 삶 가운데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바로 지혜로운 삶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받아 누릴 수 있는 복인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구 절과 십 절입니다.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공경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랬을 때는 우리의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넘치는 놀라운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하나님을 공경하느냐? 내 재물과 내 소산물에 처음 익은 열매로 공경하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을 그냥 어, 이 문자적으로만 그대로 해석을 하는 것도 좋은 의미겠지만 이 의미를 잘 알아야 될 것인데요. 문자적으로 해석했을 때는 어, 이런 또 놀라운 또 신앙을 가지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어, 자기가 어떤 처음 직장을 가지게 돼서 첫 월급을 타게 되었기 때문에 처음 익은 열매라고 표현되어 있어서 그 월급을 그대로 고스란히 하나님께 헌금으로 드리는 그런 신앙의 소유자들도 제가 어, 많이 봐왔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따로 있거든요. 그 애굽에서 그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민족들이 출애굽을 할 수 있었던 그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은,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내리신 그 재앙은 어, 장자들을 죽이시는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장자를 죽인다라고 하는 것은 큰아들을 처음 난 자식을 죽이는 것 같은 의미로 해석하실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그의 모든 것을 빼앗는다라고 하는 의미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익은 열매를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공경의 바탕이 되는 것은 바로 헌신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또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헌금의 종류로서 말씀을 드린다면 바로 십일조 헌금이 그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십일조 헌금이라고 하는 것은 내 소득의 십분의 일을 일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조가 되는 것인데요.
어, 내, 나의 수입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것이지만 내가 육신을 입어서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것을 모두 하나님께 드리, 드리고는 내 생활이 되지를 않으니까 나의 모든 것을 다 드린다는 상징성과 대표성을 그 십일조에 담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십일조 생활을 잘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공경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게 하여 주십니다. 그랬을 때 우리의 창고가 가득히 차게 되는 것이고 또 새 포도즙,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는 놀라운 복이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유의해야 될 것은 이 창고라고 하는 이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의 이 창고의 이름은 적혀져 있지 않습니다. 뭐 믿음 창고라든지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 것이 아니라 뭐 곡식 창고 이렇게 적혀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창고입니다. 내 창고는 과연 무엇인가? 그 창고 안에는 무엇이 가득 차기를 원하는가? 이것은 각자의 믿음의 분량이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그것이 물질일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그것이 어떤 자긍심과 같은 명예가 될 수가 있고요. 어떤 사람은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내 믿음의 분량이 거기에 가득 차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것을 원하실 것인지 <clears throat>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것은 답은 분명하게 나오는, 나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구제라고 한다든지 전도라고 한다든지 하는 하나님께서 기쁘시고 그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수 있는 그러한 우리가 신앙의 어떤 형태 또 삶의 어떤 모습을 가졌을 때 그 창고는 정말 가득히 차고 넘치는 또 놀라운 역사의 경험을 하실 것으로 믿어 의심치가 않습니다. 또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하나님의 꾸지람과 징계를 두려워하거나 싫어하지 말 것을 분명히 얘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어, 우리는 모두가 다 어, 광야에서의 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광야 체험을 분명하게 할 수밖에 없고 모든 인생 가운데 광야는 있다고 어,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저 역시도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는 굉장히 어, 곱게 늙었구나라고 이렇게 보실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의 인생을 쭉 도, 어, 뒤돌아봤을 때에는 상당히 그, 그 경제적으로도 형편이 어려운 시기들이 상당히 긴 시간이 지속이 되는 적이 많았고요.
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정신적으로도 큰 충격적인 일들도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나 주신 것에 늘 만족하고 감사하는 그러한 어, 생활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쉽게 극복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누구나가 어, 그 횟수라든지 강도라든지 이런 거에서는 분명히 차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광야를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완제품을 주시지 않습니다. 어, 완제품을 만들 수 있는 모든 것을 여건을 갖춰 놓기는 하시지만 그 완제품을 만드는 것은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것이고 그것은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만들어 나갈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증거로서 징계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자녀다운, 하나님의 자녀다운 자녀로서 우리가 거듭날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사랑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시간만이 되길 바라고요. 그래서입니다. 우리는 오직 감사와 믿음으로써 나아가는 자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결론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복의 여섯 가지 비결, 그것은 바로, 어, 바로 말씀인 것을, 또 인자와 진리인 것을, 또 믿음인 것을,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임을, 그것은 겸손을 바탕으로 한 경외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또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임을, 그것은 또 헌신이 바탕이 된 공경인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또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우리가 복받는 비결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감사를 올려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사명 감당의 형태로서 당연히 나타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모두 예수님을 뜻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쪼록 온전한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의 이러한 모든 복을 온전히 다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복의 여섯 가지 비결을 통해서 복이란 결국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임을 온전히 깨닫고 온전한 믿음을 소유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참되고 복된 삶만을 이 땅에서 살아내기로 다짐하고 결심하고 돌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과 그 가정 위에, 그들의 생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